여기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아, 열심히 해야 되겠네, 진짜. 아, 너무 안 된다.
와.
여러분 나중에 방송하시는 거예요?
빌런님 있습니다.
어, 뭐야? 나오자마자 죽네.
아, 저 지금 앉아있어요.
무슨 맵이에요? 뭐야?
아, 여기 거기 한 번 했던 데네.
오른쪽 벽이요? 벽 바로 오른쪽 벽.
어디야?
위에서 쏴요.
그 담벼락에서 빼건 보고 계세요.
와.
네.
여기까지 던진다고?
끈님 담벼락에서.
와,
B 먹어봅시다. B. 아이고. 안나님, 왼쪽 끝에서 지금 쪼고 있어요. 왼쪽 끝.
오, 깜짝이야. 여기 계시네?
빌런님 나갈 때 조심.
오른쪽에 두 명 있어요.
다운.
아, 이분.
안녕하세요.
어? 어디서?
뭐야?
뒤에? 뒤에 2층 끝님.
이 입구에 두 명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 바로. 하필이면은 던질 때 바로 나오시네.
뭐야?
아, 이 맵 생각난다.
아,
안나님 나옵니다. 빌런님.
뭐야?
아, 끝까지 기다리고 있네, 저 인간.
아, 이게 안 올라가지?
자꾸 돌아야지.
헥스터님 적배 입구.
아, 안나님 또
아직 괜찮아요. 아, 울베 2층에 그 끝님 전진. 울베 2층 올라와 있어요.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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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끝님 잘랐나요? 나이스 컷.
네.
전 A push 갈게요. 안 되겠다.
와,
저쪽에서 전진을 계속 들어오니까.
아,
2층 짱이님.
아이고, D, 뭐라고 해야지?
여기 저거밖에 없나?
그, 언덕?
아, 여기
빼꼼 언덕이라고 하나?
왜 안 맞지?
중앙길.
아, 끝님.
아, 터졌다. 2층, 2층, 적배 2층, 적배 쪽 2층이요.
나이스 컷.
컷. 들어온다. 한 명 더 있어요. 2층, 2층.
안나님 바로 왼쪽에 있어요. 쪼고 있어요. 주차장 차 있는데.
어머니 도와줘요. 여기 두 명 더 있어요.
이름 못 잡았어. 아니구나. 스페인이고.
아.
왼쪽,
잘하신다.
오, 깜짝이야.
왼쪽이라고요?
올라온 거 같은데.
와, 끈님.
아, 또 밟았어.
끝.
에이.
와, 위에 벌꿀님. 위에 숨어있네요.
아, 두 명, 두 명. 오른쪽 두 명 들어와요.
어이구, 끈님 왼쪽에?
와, 삐먹기 너무 힘들어요. 와, 멋지다.
오.
뭐 어디야?
람다님이 오른쪽 잘 먹네.
안나님 나와요, 왼쪽에.
울베 전진.
두 명이야, 두 명. 아이고.
확인, 확인.
와.
오른쪽 노란 스포츠카 쪽에서 한 명 와요. 뭐야? 아이고.
뭐야? 아, 참. 아, 참.
어디?
뭐야, 마무리. 아, 진짜.
뭐야. 좋겠다.
뒤돌아온다, 우리.
아, 나 이거.
와, 안나님. 왼쪽으로 하나 쪼고 있어요.
안나님 어디에요?
아.
C에서 왼쪽으로 하나.
아이고.
와, 람다님도 엄청 잘 쏘시네.
주황색 문 바로
아, 두 명이야. 아, 이거. 오른쪽으로 두 명이 째고 있어요. 두 명이 아예 그냥 대기하고 있는데.
와, 나이스.
조심하세요. 한 명 보이는 위치에서 쏘는데 해야겠네.
와,
아, 이게 벌꿀님. 벌꿀님, 우리 배 계단 밑에서 쪼고 있어요.
아.
뒤쪽 울베 계단 밑에서.
울베 계단 밑.
비 울베 계단 내려와.
오케이.
못 맞춘다, 나.
어? 먹어야 되는데.
와, 와.
먹어야 되는데. 왼쪽, 끝님, 울베 쪽으로 전진이요? 울베 왼쪽.
나이스.
나이스 샷.
아유.
나이스 전진.
러브샷 했어요, 러브샷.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 못해.
키를
아이고, 아이고.
와,
람다님 들어왔어요. 왼쪽.
와.
골랐고.
람다님 들어왔어요, 왼쪽에.
와, 어디서 쏜 거야?
어디로 갔어? 아, 람다 나왔다.
아, 저쪽에 있구나.
예. 끝님인데?
갔어요?
람다 아니에요, 끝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나님도 한 명 더 있어요.
나이스 샷.
안나님도 있어요, 저쪽에.
람다님 아직 있네? 어디 가신 거요?
람다님 A 지점에 계세요.
보이나? 뭐야. 안나님도 계신데?
아, 바로 옆에 있구나, 안나님. 안나님, 저기.
아니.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오른쪽이나 또 채우고.
와, 다 깨부수지는
저 PP 먹지 못하네.
아,
큰일 났다.
뭐야. 아, 참.
네.
울베 2층에 지금 끝님이 있어요.
땄어요.
B에. B 올라가는 쪽.
물배 2층이요? 아, 알겠다.
네.
뭐라 죽더라도 가야지. 뭐야. 아, 이런 또.
<laughs> 벌꿀 잘 쏘신다.
나이스 샷.
왼쪽에서 벌꿀 좀 오세요.
뭐야.
들어가야겠네.
아,
이거 뭐야. 아, 왜 한 번에 맞아?
아, 네.
아, 왼쪽에 두 명.
아, 람다님 안 된다.
A 쪽 헥스터님 계속 쪼고 있을 것 같은데.
파란색 안나니? 아,
아, 바비니.
와, 대박이다. 안 맞네.
와, 오른쪽을 못 두네. 아, 겁나 빡센데?
어우, 벌꿀님 왼쪽에 째고 계시구나.
아, 못 두겠어.
아, 이거.
A가, 아, 이 새끼 너무 어려워.
어디든 다 있네.
안나님 지금 들어가요.
A 쏠까요, A?
우와.
네, 아유, 너무 어려워요.
네, 땄어요. 뭐야, 장이꾸님이네? 아이고.
아이고, 졌다.
람다님 들어왔어요,
아이고.
아.
아.